광명유승한내들라포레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광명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유승종합건설이 선보이는 프리미엄 아파트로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팔 층까지 총 열 개 동 사백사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 세대 중대형 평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세대별로는 전용면적 팔십삼 평방미터와 구십삼 평방미터 타입이 제공되며 각 타입은 세부적으로 A, B, C로 구분됩니다. 현재 계약금 정액제로 진행 중이며 팔십삼 타입은 오천만 원, 구십삼 타입은 육천만 원으로 진행되며 에어컨과 조명 스타일을 무상으로 업그레이드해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광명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서울 생활권에 위치해 있으며 광명역과 케이티엑스 광명역이 인접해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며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생활권역이며 학세권 지역으로 아이들 교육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서울 강남까지 약 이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해 서울 출퇴근이 용이하기도 합니다. 팔십삼 에이 타입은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팔십삼 비 타입은 가족 구성원의 최적화된 구조로 편안한 생활을 지원하며 팔십삼 씨 타입은 개방감 있는 설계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구십삼 타입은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여유로운 생활 공간을 자랑합니다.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 놀이터, 독서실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인근에는 소하초등학교와 안서중학교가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롯데슈퍼와 다양한 병원, 미용실 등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유승한내들은 삼십구 년 전통의 유승종합건설이 시공한 브랜드로 품질과 신뢰성을 자랑하며 광명 유승한내들은 구름산 도시개발지구 내 첫 번째 민간분양 아파트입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에서 새로운 삶의 시작을 경험해보세요. 전화 주시면 여러분의 투자와 내 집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